저는 지금 인천국제공항 입국장에 서 있습니다. 자유로운 대한민국의 땅을 처음 밟았을 때 제가 느낀 건 안도감이 아니라 극심한 공포였습니다. 국정원 조사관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고 저는 손에 든 작은 가방을 꽉 움켜쥔 채 떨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만 해도 저는 북한에서 사람들을 떨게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국가보위부 신문관이었습니다. 반동분자를 색출하고 신문하는 것이 제 일이었죠. 그런 제가 왜 이곳에 서 있게 되었을까요? 모든 게 바뀐 건 그날부터였습니다. 평범하게 반동분자 의심 리스트를 검토하던 중 저는 믿을 수 없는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제 딸, 은하의 이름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손은 떨렸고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체제에 충실한 도구였던 제가 그 체제로부터 가장 소중한 사람을 지켜야 하는 상황에 놓인 겁니다. 이 믿기 힘든 탈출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북한의 진실을 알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부터 권력의 정점에서 도망자가 된 한 아버지의, 그리고 용서를 구하는 한 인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제 하루는 평양 중심부의 고급 아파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십 대 초반의 딸 은하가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소리에 눈을 뜨곤 했죠. 배급이 끊긴 지 오래인 평양에서도 저희 집 식탁에는 늘 쌀밥과 고기가 올라왔습니다. 국가보위부 부국장급 신문관이라는 직책이 가져다준 특권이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대학에 가야 해요. 은하는 평양의 명문 대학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저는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딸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래, 공부 열심히 해라. 우리 은하는 당과 수령님께 충성하는 인재가 되어야 한다. 당시 저는 체제를 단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었습니다. 아니, 의심할 수 없었습니다. 저야말로 그 체제를 지키는 핵심 인물이었으니까요. 보위부 청사에 도착하면 저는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신문실로 향하는 복도는 늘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반동분자로 지목된 사람들을 신문했습니다. 남조선 방송을 봤다는 사람, 탈북을 시도했다는 사람, 체제를 비판했다는 사람들이었죠. 당신은 왜 인민의 적이 되려 했습니까? 저는 차갑게 물었고 그들은 떨며 대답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울부짖었고 어떤 이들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저는 그들의 운명을 결정하는 서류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관리소 이송 또는 공개 처형. 그것은 제게 일상적인 업무였습니다. 퇴근길에는 특권 상점에 들러 은하가 좋아하는 과자를 사곤 했습니다. 일반 주민들은 구경도 할 수 없는 외국 제품들이 그곳엔 즐비했죠. 저는 제 딸이 다른 아이들보다 나은 환경에서 자라고 있다는 사실에 만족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뭔가 달랐습니다. 신문실에서 마주한 한 남자의 눈빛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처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저를 불쌍히 여기는 듯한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그 시선이 묘하게 불편했습니다. 마치 제가 더 큰 감옥에 갇혀 있다는 듯이 말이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런 표정을 지었을까? 하지만 곧 그 생각을 지워버렸습니다. 위험한 생각이었으니까요. 그때의 저는 몰랐습니다. 그 작은 균열이 곧 제 인생 전체를 뒤흔들 지진의 시작이 될 줄은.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저는 책상에 앉아 새로 올라온 반동분자 의심 리스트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이건 제게 일상적인 업무였죠. 대학생들 사이에서 남조선 드라마가 유포되고 있다는 보고서였습니다. 명단을 하나씩 확인하던 중 저는 숨이 멎었습니다. 김은아. 제 딸의 이름이 거기 있었습니다. 처음엔 동명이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생년월일, 소속 대학, 모든 게 일치했습니다. 제 손은 떨리기 시작했고 서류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보고서를 다시 읽었습니다. 은하의 대학 동기들이 유에스비를 통해 남조선 드라마를 돌려보고 있었고 은하도 그 모임에 참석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제보자는 같은 학과 학생이었습니다. 누군가 은하를 고발한 겁니다. 저는 미친 듯이 내부 시스템을 뒤졌습니다. 그리고 더 끔찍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은하에 대한 체포영장이 이미 작성 중이었고 이틀 후면 발부될 예정이었습니다. 보위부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아무도 막을 수 없습니다. 저 자신조차도요. 그날 밤 저는 집으로 돌아와 은하를 불렀습니다. 은하야, 대학에서 무슨 일 없었니? 은하는 밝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없어요, 아버지. 걱정 마세요. 저는 더 물을 수 없었습니다. 만약 은하가 진짜 남조선 드라마를 봤다면, 그걸 인정한다면, 저는 아버지로서 딸을 보호해야 하지만 보위부 간부로서는 체제를 지켜야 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제 머릿속에는 끊임없이 질문이 맴돌았습니다. 드라마를 보는 게 죄인가? 호기심을 가지는 게 반역인가? 우리가 지키는 이 체제는 정말 정의로운가? 이십 년 넘게 저는 사람들을 신문하고 처벌했습니다. 인민의 적이라는 이름으로요. 하지만 지금 제 딸이 그 인민의 적이 되었습니다. 아니, 제 딸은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젊은이의 호기심을 가졌을 뿐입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잘못된 건 은하가 아니라 호기심조차 죄가 되는 이 체제였습니다. 제가 지켜온 것은 정의가 아니라 거대한 감옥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감옥의 간수였던 겁니다. 딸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저는 그 체제를 버려야 했습니다. 이틀 남았습니다. 결정해야 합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딸을 데리고 북한을 떠나야 한다고요. 하지만 보위부 간부가 탈북한다는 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발각되는 순간 저와 은하 모두 공개 처형될 것이 분명했습니다. 저는 신중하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마침 다음 주에 중국 단동으로 출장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북중 국경지역 보위부 간부들과의 회의였죠. 이건 기회였습니다. 공식적인 출장이라면 의심을 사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은하였습니다. 체포영장이 발부되기 전에 은하를 먼저 빼내야 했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던 브로커에게 조심스럽게 연락했습니다. 북한에서는 탈북 브로커들도 보위부의 감시망에 걸려 있었지만 일부는 오히려 보위부와 거래하며 살아남았죠. 저는 그런 사람 하나를 알고 있었습니다. 은하를 먼저 중국으로 보내주시오. 제가 나중에 합류하겠소. 부국장 동무, 이건 위험한 일입니다. 발각되면. 알고 있어. 돈은 충분히 준비했어. 저는 이십 년간 모아둔 돈을 모두 꺼냈습니다. 달러로 환산하면 수만 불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보위부 간부로서 받은 뇌물과 특권으로 모은 돈이었죠. 그 돈이 이제 딸의 목숨을 살 돈이 되었습니다. 은하에게 진실을 말해야 했습니다. 어느 저녁, 저는 은하를 불렀습니다. 은하야, 아버지 말 잘 들어야 한다. 네, 아버지. 너는 모레 새벽에 집을 떠나야 한다. 혼자서. 은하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아버지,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조용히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너는 지금 위험에 처해 있다. 보위부가 너를 조사하고 있어. 내가 너를 지킬 수 없다. 중국으로 가서 아버지를 기다려라. 아버지, 저 때문에 아버지도 위험해지시는 거 아니에요? 괜찮다. 아버지는 방법을 찾을 거야. 그날 밤 저는 은하를 껴안았습니다. 아내를 잃은 후 혼자 키운 딸이었습니다. 이렇게 헤어지는 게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하지만 참아야 했습니다. 은하야, 살아만 있어라. 아버지가 반드시 찾아갈게. 이틀 후 은하는 브로커와 함께 새벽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저는 출장 일정을 앞당겼습니다. 딸을 찾아 나서야 했으니까요. 이제 돌아갈 곳은 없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중국 단동에 도착한 건 사흘 후였습니다. 공식 회의를 마친 후 저는 호텔에서 브로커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밤 열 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부국장 동무, 따님이 안전합니다. 지금 만나러 오십시오. 브로커가 알려준 주소는 단동 외곽의 허름한 여인숙이었습니다. 저는 호텔을 빠져나와 택시를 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은하를 만날 수 있다는 안도감과 발각될지 모른다는 공포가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여인숙 이 층 구석방. 문을 열었을 때 은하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아버지. 은하가 달려와 저를 껴안았습니다. 딸의 품에서 저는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습니다. 미안하다, 은하야. 아버지가 미안하다. 아버지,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한국으로 가야 한다. 여기도 안전하지 않아. 하지만 그 순간 브로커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부국장 동무, 문제가 생겼습니다. 무슨 문제요? 평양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당신을 찾고 있다고요. 북한 보위부가 중국 공안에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제 피가 얼어붙었습니다. 은하의 실종이 발각된 겁니다. 그리고 보위부는 제가 은하와 함께 있을 거라고 추정한 것이죠. 얼마나 시간이 있습니까? 많아야 하루입니다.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는 급히 짐을 챙겼습니다. 브로커는 저희를 차에 태우고 단동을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시내를 빠져나가던 중 저는 뒤따라오는 검은색 승용차를 발견했습니다. 미행입니다. 브로커도 알아챘습니다. 차는 속도를 높였고 뒤따라오는 차도 따라붙었습니다. 긴박한 추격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은하야, 고개를 숙여. 차는 좁은 골목으로 들어갔고 급커브를 돌았습니다. 브로커는 능숙하게 차를 몰았지만 미행 차량은 계속 따라왔습니다. 호텔로 돌아갈 순 없습니다. 다른 안가로 가겠습니다. 결국 우리는 단동 외곽의 한 폐가에 숨었습니다. 차를 버리고 걸어서 이동했죠. 은하는 떨고 있었고 저는 딸을 꼭 안았습니다. 괜찮아, 은하야. 아버지가 지켜줄게. 하지만 저도 두려웠습니다. 보위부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특히 고위 간부의 탈북은 체제에 대한 심각한 타격이니까요. 저희는 쫓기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도망자가 된 제 신세를 실감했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저는 사람들을 쫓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쫓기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러니한 상황에서 저는 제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렸는지 깨달았습니다. 중국에 더 이상 머물 수 없었습니다. 브로커는 저희에게 새로운 경로를 제안했습니다. 동남아시아를 통해 태국으로 가야 합니다. 거기서 한국 대사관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얼마나 위험합니까? 매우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저희는 위조 여권을 받았습니다. 중국인으로 위장해서 라오스로 넘어가는 계획이었습니다. 공항은 위험했기에 우리는 육로로 이동했습니다. 국경을 넘는 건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브로커가 국경 경비대에게 뇌물을 주었고 우리는 밤을 틈타 라오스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진짜 지옥은 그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라오스에서 태국으로 가는 길은 정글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공식 국경을 이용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브로커는 저희를 현지 안내인에게 넘겼고 우리는 열 명 남짓한 탈북자 그룹과 함께 정글로 들어갔습니다.
절대 뒤처지지 마세요. 뒤처지면 죽습니다. 안내인의 말은 과장이 아니었습니다. 정글은 지옥 그 자체였습니다. 사십 도가 넘는 더위, 온몸을 물어뜯는 모기와 벌레들, 그리고 끝없는 산길이었습니다. 은하는 힘들어했습니다. 평양에서 편안하게 자란 아이가 이런 고난을 겪어야 한다는 게 너무나 가슴 아팠습니다. 아버지, 저 더 이상 못 걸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힘내자. 우리 거의 다 왔어. 하지만 실제로는 아직 사흘은 더 가야 했습니다. 저는 은하를 부축하며 걸었습니다. 발에는 물집이 잡혔고 옷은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 셋째 날 밤, 우리는 정글 한가운데 임시 캠프에서 쉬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다른 탈북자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 탈북한 사람, 가족을 잃고 홀로 떠난 사람, 정치범 수용소에서 탈출한 사람, 모두가 저마다의 이유로 이 지옥 같은 여정을 견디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제가 보위부에서 신문했던 사람들도 이들과 같았을 겁니다. 살기 위해, 자유를 위해 몸부림친 평범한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저는 그들을 인민의 적이라 부르며 처벌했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은하가 걱정스러운 눈으로 저를 바라봤습니다. 괜찮다, 은하야. 아버지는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 제 과거가 저를 짓눌렀습니다. 저는 이 사람들과 같은 처지가 되어서야 비로소 제가 얼마나 잔인한 사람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닷새째 되는 날, 우리는 드디어 태국 국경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모두가 지쳐 쓰러질 것 같았지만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자유가 있었습니다. 정글 캠프에서의 마지막 밤이었습니다. 내일이면 태국 땅을 밟을 수 있다는 기대감에 모두가 들떠 있었습니다. 저는 캠프 안쪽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은하는 옆에서 잠들어 있었죠. 그때 한 남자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사십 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수척한 얼굴의 남자였습니다. 남자는 저를 한참 동안 바라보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를 기억하십니까? 저는 남자의 얼굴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어디선가 본 듯한 얼굴이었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죄송하지만 누구신지. 이천십오 년 평양 보위부 신문실. 제가 남조선 영화를 봤다는 혐의로 잡혀갔을 때 저를 신문하신 분이 바로 당신입니다. 그 순간 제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기억이 났습니다. 그는 제가 신문했던 수많은 사람들 중 한 명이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관리소 삼 년형을 선고했었습니다. 저는 그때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도망칠 수도 없었습니다. 이 좁은 캠프에서, 그리고 이 사람도 저처럼 탈북자였습니다. 남자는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놀라셨죠? 저도 처음 당신을 봤을 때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보위부 신문관이 탈북자 무리 속에 있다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그것뿐이었습니다. 왜 사과를 하십니까? 당신은 당신의 일을 했을 뿐이죠. 남자는 제 옆에 앉았습니다. 저는 관리소에서 삼 년을 보냈습니다. 지옥이었죠. 매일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출소 후 탈북을 결심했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시도입니다. 세 번째. 네, 두 번 실패했습니다. 한 번은 잡혀서 또 관리소에 갔고, 한 번은 브로커에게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이 사람이 겪은 고통은 제가 만든 것이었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 남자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용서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당신을 증오했습니다. 관리소에서 매일 밤 당신의 얼굴을 떠올리며 저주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도 저와 같은 처지입니다. 당신도 이 지옥 같은 정글을 걷고 있습니다. 당신 딸도 함께요. 남자는 잠든 은하를 바라봤습니다. 저에게도 딸이 있었습니다. 관리소에 갇혀있는 동안 딸이 어떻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아마 살아있지 않을 겁니다. 당신은 적어도 딸을 지키려 했습니다. 그게 당신이 저와 다른 점입니다. 남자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같은 처지입니다. 더 이상 당신은 신문관이 아니고 저는 죄수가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자유를 찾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있던 무거운 짐이 조금 가벼워지는 걸 느꼈습니다. 완전한 용서는 아니었지만 적어도 화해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오후 우리는 드디어 태국 땅을 밟았습니다. 안내인의 지시에 따라 우리는 방콕에 있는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향했습니다. 대사관 정문 앞에 섰을 때 저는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은하야, 우리 해냈다. 대사관 직원들은 저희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습니다. 그들은 저희에게 물과 음식을 주었고 쉴 곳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며칠 후 우리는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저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구름 위를 나는 게 꿈만 같았습니다. 불과 한 달 전만 해도 저는 평양에서 사람들을 신문하던 보위부 간부였습니다. 이제는 자유를 찾아 도망친 탈북자가 되었죠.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기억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입국장을 나서자 국정원 직원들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온몸이 긴장했습니다. 북한에서 보위부 간부였던 제가 어떤 대우를 받을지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그들의 첫마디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조사는 있었습니다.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그들은 저를 범죄자처럼 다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저의 안전을 걱정했고 은하가 불안해하지 않도록 배려했습니다. 저희는 당신을 돕고 싶습니다. 과거는 과거입니다. 이제 여기는 대한민국이고 당신은 자유민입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북한이었다면 고위 간부의 탈북은 배신 행위로 간주되어 혹독한 처벌을 받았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달랐습니다. 저를 인간으로, 한 명의 사람으로 대해주었습니다. 하나원에서의 교육기간은 제게 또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민주주의, 인권, 자유. 이 단어들은 북한에서 금지된 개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당연한 것들이었죠. 여러분은 이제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할지, 어디서 살지, 무엇을 믿을지. 그게 자유입니다. 선택. 저는 평생 타인의 선택을 빼앗는 일을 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원을 수료한 후 저와 은하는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서 새 삶을 시작했습니다. 은하는 대학에 편입했고 저는 탈북민 상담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과거 사람들을 고문하던 제가 이제는 사람들을 돕고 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은하가 물었습니다. 아버지, 후회하세요? 뭘? 북한을 떠난 것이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단 한순간도 후회한 적 없다. 여기서 너와 함께 자유롭게 사는 게 꿈만 같구나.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많은 걸 잃었고 많은 고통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자유는 그 모든 것보다 소중했습니다. 이제 저는 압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건 권력도 돈도 아닌 자유와 존엄이라는 것을요.